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9장입니다. 창세기 29장 31절에서 35절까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르우벤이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하였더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도 주셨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라다 하고 그의 이름을 레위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아멘. 오늘은 점점 변해가는 존재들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번 본문부터 야곱과 레아, 라헬 이 두 여인의 결혼 생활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정에서도 야곱은 아무래도 사랑하는 사람이 라헬이었다 보니까 라헬과 훨씬 더 많은 시간을 보냈을 거예요. 당연하죠. 그런데 라헬과 많은 시간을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라헬과는 아이가 생기지 않는 것입니다. 근데 또 첫 번째 부인이다 보니까 레아와도 이제 관계는 가져야 되죠. 가정 이제 꾸려야 되니까. 근데 레아와는 이제 의무적 관계를 보내는데 이제 레아가 그 관계를 딱 가지자마자 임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출산을 했는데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아마도 10달 동안, 지금이야 저희가 뭐 의료기술이 발달돼서 좀 지나고 나면 애가 얼마 만에 남잔지 여잔지를 알 수 있지만 당시에는 뭐 어떻게 압니까? 남잔지 여잔지. 아마 10달 동안 임신한 자신의 아이가 꼭 아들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레아는 조마조마하면서 보냈을 거예요. 그리고 아들이 딱 태어나자마자 그의 이름을 르우벤이라고 짓습니다. 르우벤의 뜻이 뭐냐면 봐라, 아들이다 라는 거예요.
자신의 모든 애환과 슬픔과 분노와 상처가 다 담긴 의미를 자신의 아들의 이름을 지음으로써 표현했습니다. 이건 나는 이제 저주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내 눈의 장애와 내 모든 걸로 인해 결혼하지 못할 여자, 저주받은 여자라고 나를 부를지 몰랐겠지만 봐라, 나는 이렇게 아들을 낳을 수 있는 축복받은 여자였다라는 의미를 지금 담아낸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내가 그 축복의 존재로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나를 이젠 좀 인정해주고 사랑하지 않을까라는 그 마음이 담겼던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은 어때요? 여전히 라헬만 사랑했던 거예요. 그리고 또 다시 시간이 지나서 의무적 관계를 또 가집니다. 제가 의무적 관계를 갖는데 또 임신을 하고 아들을 낳은 거예요. 연타석 홈런이죠. 대단한 겁니다. 그리고 레아는 이제 또 그동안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들으셨다라는 그 의미로 둘째 아들의 이름은 무엇이라고 지어요? 시므온. 이 이름의 뜻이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내 마음을 알아 내 마음을 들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툭 던지는 게 아니라 그동안 1년 동안 계속 레아는 상처에 상처에 상처를 계속 받으면서 살았던 거예요. 이렇게 이제 아들을 둘이나 낳았으면 좀 집에서도 인정받고, 야, 좀 내가 좀 최소한의 어떤 대접은 받겠지라고 레아는 생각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누구만 보고 있어요? 라헬만 보는 거예요. 더 레아는 괴롭죠. 방법이 안 보여요. 내가 내 남편에 도대체 어떻게 해야지 사랑을 받을 수 있지? 라는 그 방법이 보이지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시간이 지납니다. 또 시간이 지나가지고 또 의무적 관계를 가져요. 아마도 세 번 딱 관계를 가졌을 수 있는데 딱딱딱 아들을 낳았을 수 있는 거예요. 의무적 관계를 가졌는데 또 임신했습니다. 그리고 또 아들을 낳았어요. 사면타석 홈런이죠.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면 상황이 바뀐 정도가 아니라 그 집안의 완전 복덩어리입니다. 여러분, 예전에 우리 현순이 권사님 연배 때는요, 아들 셋을 연속으로 낳는 그 며느리의 집안의 권세는 대단해요. 아무도 못 건드려요. 그래서 혹여나 내가 말 잘못해서 내가 교만해질까봐 그때 아들 많이 낳으신 분들은요, 막 조심했습니다. 지금 되게 제가 지금 다른 나라 <laughs> 이야기하는 것도 아닌데 왜 우리 권사님들이 전혀 공감하지 못하시는 얼굴들이시죠? 진짜 그랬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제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남편을 사랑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누구의 고민이 이제 깊어갔냐면 라헬의 고민이 깊어져가는 거예요. 내가 축복받은 사람인 줄 알았어. 난 너무 예쁘거든요. 아, 나는 너무 예쁘고 너무 인기도 많고 난 남편이 나를 이렇게 사랑해주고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다 받은 여자야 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보시면 남편이 자기와 수많은 그런 부부 생활을 함에도 불구하고 뭐 임신의 기미가 보이지가 않아요. 그런데 그냥 자기 언니 방은 툭 한번 들어가다 나와. 임신했대. 또 툭 한번 들어가다 나와. 임신했대. 또 그래요. 그러면 여러분, 라헬이 어떤 생각을 할까요? 누가 저주의 존재라고 생각할까요? 자신이 저주의 존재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레아가 보시면 그 라헬의 고민과 달리 셋째 아들 때부터 이름에 대해서 조금씩 변화가 일어나기도 하는데 궁극적으로는 마지막에 아들 이름에서 완전히 바뀌죠. 세 번째 아들을 낳으면서 이름을 레위라고 지으면서 이젠 좀 내 남편이 나와 연합해서 이젠 좀 가겠구나라고 생각했어요. 레아의 꿈은 남편의 사랑을 받는 것이 이유였습니다. 그게 자신의 인생의 목적이었어요. 남편과의 연합, 남편의 사랑을 내가 라헬만큼 받는 건 아니겠지만 어느 정도 받는 게 그의 꿈이자 목표였어요. 남편은 자신과 연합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것을 레아도 알아요. 이렇게 하면 남편이 내가 연합할까? 다 의미 아닙니까? 내가 아들을 낳았으니 나를 사랑하지 않을까? 내 이 안타까운 마음을 남편은 이젠 좀 알지 않을까? 이젠 좀 남편이 나와 연합하지 않을까? 그런데 아니에요. 끝까지 야곱은 누구를 사랑해요? 라헬만 사랑해. 이 정도면 진짜 야곱도 대단한 거 아닙니까? 응? 근데 레아는 점점 이렇게 아들을 낳으면서 자신이 갖고 있는 생각이 조금씩 조금씩 변해가는 것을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 아들을 낳을 때에 남편의 사랑을 받아야 만족감을 가졌던 여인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깨달은 여인으로 변해갔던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 아들의 이름을 또 낳습니다. 또 했는데 또 아들을 낳았어요. 네? 그래서 그 아들의 이름을 이제 뭐라고 지어요? 유다라고 짓습니다. 유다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을 찬양하라 였어요. 내용이 완전히 바뀌었죠? 그동안에는 타겟이 누구였어요? 야곱이었어요. 야곱의 사랑, 야곱의 사랑, 야곱의 사랑. 근데 마지막엔 레아가 딱 깨달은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라는 걸 깨달은 것입니다. 그 모든 걸 담아 하나님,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라는 네 번째 아들의 이름을 담은 것입니다. 여러분, 레아는 자신의 지금의 상황을 자랑해도 됩니다. 아들을 넷을 연속을 낳았어요.
당시에 여자가 남자 낳는 일은 핵심이었습니다. 한 명 낳는 것도 정말 힘들 수 있는 상황에 4명이나 낳았어요. 그런데 레아는 이 상황에서도 누군가 내 내면을 채워주기만을 바랬던 거예요. 내 남편이 내 사랑을 채워주기를 바랬지만 아니었습니다. 그럼 아들을 통해서 내가 이 모든 내 자존감을 채워줄 줄 알았는데 내 아들을 통해서도 내 안에 자존감이 채워지지 않는 거예요. 내 마음이 채워지지 않는 겁니다. 레아는 이 세상에 아들을 낳으면서 점점 하나님의 사랑을 갈망하는 자로 변해갔던 것이고, 이것이 이 세상에서 변해가는 성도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레아가 지금 아들을 낳을 때마다, 약속의 씨를 낳을 때마다 그 마음의 변화가 있었듯이 성도의 모습에서도 꾸준한 삶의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신자가 하나님을 처음 만나게 되면요, 본인의 처한 아픔과 환경과 이런 복합적인 상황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찾고 그로 인해 하나님께서 만나주십니다. 그죠? 아플 때 매달리니까 치유해 주시고 어려울 때 매달리니까 도와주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나의 슬픔을 아셨고 나에게 복을 주시기도 해요. 그럼 이제 다 끝났구나라는 생각이 들죠. 그런데 그 상황이 바뀌었다고 해서 여러분 내 내면은 채워지지가 않습니다. 또 다시 옛 습관대로 돌아가고 내가 추구하는 건 여전히 내 예전에 있었던 내 상황과 환경이었던 거예요. 내 상황이 더 나아지길 바라는 거지. 내 환경이 더 좋아지기를 바라는 거지. 그 내 옛 마음대로 계속 쫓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괴로운 마음이 들죠. 그리고 또 하나님을 찾아갑니다. 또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요. 그래서 실제적 내 상황이 또 나아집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와, 역시 내 기도를 또 들으시는구나. 똑같은 상황 아닙니까? 레아가 하나님 내 기도를 들으셨구나. 내 기도를 들으셨구나. 하나님 나 버리지 않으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내 마음은 채워지지 않아요. 바뀐 건 내 상황과 환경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또 다시 예전 습관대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대부분 다 이래요. 대부분. 대부분. 내가 세상과 연락하고 세상과 연합하고. 그런데 그 중에 어떤 이들은 내 내면이 채워지지 않는 문제를 해결하려고 집중합니다. 내가 겉으로 보이는 복이 나를 이제 채워주지 못하는구나. 내 남편이 내 즐거움, 내 아들이 내 즐거움이 되는 것이 아니구나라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그들 중에 하나님께서 자신과 연합한 존재로 사는 것이 얼마나 좋은 건지를 알려주시는 겁니다. 아, 내가 내 남편과 연합하는 것이 내 꿈이었는데, 아, 진짜 나는 하나님과 연합한 존재가 되어야 되는구나 라는 걸 아는 거예요.
그 내면에서부터 내 존재가 확인이 됩니다. 아, 나는 이 세상 그 누가 나를 사랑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걸 완전히 믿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 마음이 채워지는 거예요. 그래, 내 방향성은 이쪽이었어. 왜 내가 그렇게 많은 복을 이 인생에서 받았음에도 내가 불안하게 살았는지를 알게 된 거예요. 내 방향성의 설정이 잘못됐구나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죠. 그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있음을 알고 비로소 그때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 진짜 알았어요. 내가 왜 아들을 낳는지, 내 이 상황이 왜 해결이 됐는지 하나님 나 진짜 알았어요. 세상에서 잘난 척 하려고 하나님께서 이걸 이야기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이 상황과 환경을 바꾸게 하신 것은 나를 바꾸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다라는 걸 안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아들을 넷을 낳은 나를 찬양해라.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는 겁니다. 이 말은 어쩜 이렇게 대단하세요? 어떻게 낳기만 하면 아들이야? 라고 이야기할 때 레아가 한 이야기가 뭐예요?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이 고백을 드린 거예요. 이 주변에서 사람들이 교회에서 예수님 잘 믿으면 막 복 받습니다. 여러분, 복 받아요. 그래서 막 복 받는 비결을 알고 싶어해요. 그때 우리는 이 모습에 그냥 의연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우리는 그냥 내가 잘해서 이것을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을 그냥 상투적이고 의례적으로 그냥 겸양의 모습을 떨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내면에서부터 진정한 고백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흔히 연기자들이 시상식에 섰을 때에 이게 하나님께 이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라는 그 고백이 여러분 사실 쉬운 고백이 아니에요. 진짜 겸양의 모습을 떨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내면에서 나오는 이것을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세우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라는 것을 온전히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걸 연기자들, 어떤 그런 연예인들만 하는 고백인 것이 아니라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잘남을 자랑해요. 하지만 그 자신의 잘남을 자랑하면서도 불안해하죠. 여러분, 젊은 사람들이 흔히 말해서 인스타그램, 페이스북은 요즘 잘 안 하니까요. 인스타그램을 참 많이 합니다. 그것으로 자신의 자랑을 끊임없이 알려요. 이번 주는 어디에서 맛있는 것, 이번 주는 무언가 어디서 재밌는 걸 즐겼어요. 우리의 가족은 이렇게 행복하고 화목해요. 막, 야, 사진 똑바로 찍게 좀 가만히 있어! <laughs> 이러면서 우리의 가족은 너무 가만히 있어 그렇지. 너 엄마 말 안 들어? 하고 찍고 막 먹으면서 예를 들어서 남편이 먼저 먹으려고 그러면 아, 찍지도 않았는데 뭐 하는 거야? 아, 진짜 눈치 더럽게 없어. 찍고 나서 행복한 우리 가정, 오늘은 너무나 맛있는 곳에서 이게 이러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아닙니까? 전혀 공감하지 않는 듯한 저희 가정만 그래요. 저희 가정만. 예.
다 불안해하면서, 자랑하면서도 불안해합니다. 자기도 자랑하는데 자기네 묵었던 숙소보다 조금 더 좋은 숙소, 조금 더 좋은 그런 레스토랑에 가면요, 사람들은 이거 뭐지? 질투의 마음이 일어나기도 하고요. 혹으나 자신의 상황에서도 많이 불안해요. 사람들은 여러분 불안해하면서 끊임없이 자랑합니다. 자랑의 이유는 불안이에요. 불안하기 때문에 자랑하는 거예요. 나를 끊임없이 알리고 싶어해요. 내가 잊혀진 존재가 되고 싶지 않거든요. 내가 얼만큼 우월한 존재인지 알리고 싶어하는 게 있기 때문에 나 이렇게 잘하고 있어요? 나 이렇게 노력하고 있어요? 그렇게 끊임없이 내 안에 있는 불안을 잠재우기 위해 사람들은 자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무엇을 자랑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존재들이에요. 그렇다고 갑자기 인스타그램에 십자가, 난 주님만을 사랑해요, 주님과 영원히 함께, 이런 걸 쓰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예. 우리는 주신 분도 주님이시요, 가져가시는 분도 주님이십니다 라는 걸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 나한테 어쩜 그렇게 잘했어요? 자녀 양육도 잘했어요? 어쩜 그렇게 대단해요? 할 때 그냥 진짜 내가 한 게 없거든요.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좌절하고 낭망하는 것이 아니라 좀 힘들고 괴로울 수 있죠. 하지만 주님께서 이걸 나에게 주신 건 분명한 이유와 뜻이 있다는 걸 믿음으로 담대히 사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들이에요. 십자가를 자랑하기 때문에, 내가 이 세상의 자랑의 기준이 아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불안하기 때문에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종교를 왜 가지려고 그래요? 그래도 하나쯤은 좀 내 마음에 위안이 있으면 좋지. 그래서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하지만 우리는 불안해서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린 주님과 연합했고요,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이 자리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모두 그렇지는 않고 아직 연약한 분들도 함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임이 반드시 필요한 거고, 때가 악하니 모이기에 힘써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성도가 복을 추구하는 그 변화를 지금 레아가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신앙생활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거예요. 레아는 첫 아들이 태어났을 때 하나님을 찬양했을 겁니다. 당연하죠. 와, 하나님 너무 감사해요. 나한테 아들을 주셨어요. 내가 근데 이 아들을 통해서 내 남편의 사랑을 받겠죠? 그렇죠. 하나님 찬양했어요. 레아가 하나님 찬양하지 않은 거 아니에요. 그런데 남편이 나를 바라보지 않네? 하나님 이게 어떻게 된 거죠? 내가 뭘 잘못했나? 왜 그러지? 둘째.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둘째가 태어났어요. 이제 남편이 날 사랑하겠죠? 이상해. 왜 안 되지? 셋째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남편이. 근데 아닌 걸 안 거예요. 첫 번째 하나님의 찬양했던 그 찬양의 깊이와 무게가 네 번째 아들인 유다와 나왔던 것이 완전히 달라요. 겉에서 볼 땐 똑같을 수 있어요. 근데 본인이 알아요. 그 내면의 깊이가 완전히 다릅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주변에게 보이기도 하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 그 이후로 레아가 완벽한 신앙인이 되었다라는 이야기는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이후에도 레아는 여전히 그 안에 있는 쓴뿌리들, 상처들이 있었어요. 그러나 내가 이 세상을 사는 목적과 방향은 완전히 바뀐 것입니다. 내 문제, 내 상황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 나 도와주세요. 여기에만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내 모든 삶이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라는 걸 인정하고 믿으며 갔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바뀌어야 돼요. 하지만 완벽해지거나 완전해지지는 않습니다. 기억하셔야 돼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바뀌셔야 됩니다. 나 완전해지지는 않아요. 오히려 내가 예수님을 알면 알수록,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내 안에 부족한 것 투성이다라는 것을 깨달아 알아요. 그래서 타인의 눈에 있는 티를 함부로 빼지 못하는 거예요. 왜요? 내 들보가 보이거든요. 내 허물을 알거든요. 그래서 함부로 지적질하고 함부로 훈장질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 연약한 나를 끊임없이 인정하게 돼요. 그런데 놀라운 건 무엇이냐면 불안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는 연약합니다. 하나님, 나는 부족합니다. 그런데 나는 왜 불안하지 않죠? 거친 파도가 나를 삼키려 하는데 괜찮아. 왜요? 내 안엔 십자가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언약이 있기 때문이에요. 나는 불안해할 수 있지만 내 안에 계신 그 완전하신 분을 믿기 때문에 불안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 안에 계신 분을 믿지 못해요. 그럼 이 세상에 믿을 게 누구밖에 없어요? 나밖에 없어요. 세상에 믿을 게 나밖에 없네. 그러니까 불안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내 모습을 완벽하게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완전하신 그리스도께서 나를 만들어 가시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지금 내 상황과 환경이 좋지 않아도요, 그냥 이게 과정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힘들고 어렵죠. 그러나 불안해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여러분 평강교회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부흥하게 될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laughs> 10년간 봤는데 안 돼. <laughs> 안 돼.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지금 우리 과정을 겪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역사를 이 지역 가운데, 이 나라 가운데 보일 거예요. 지금 이미 필리핀 가운데 우리의 수많은 열매들이 일어나는 걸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이 현상이 이 지역 가운데 우리 교회 안에 일어날 것입니다. 믿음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자꾸만 무엇을 하려고 해. 막 전도도 하고 뭐 하는데 우리가 막 애쓰고 했는데 안 돼. 그러니까 어때요? 우리의 마음이 불안해요. 아, 이러다 이거 우리 교회 문 닫는 거 아니야 이거. 지금 연령대가 이거 큰 위기인데 이거 윤 장로님 이제 은퇴한다고 하는데 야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이게 교인 성도만 자꾸 줄어들고. 불안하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누가 우리 교회를 이끌고 가시기 때문에요? 예수님께서요. 이걸 믿으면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유다 이후에 뭐 시간이 한참 지나고 나면 또 레아가 아이를 낳습니다. 아이를 낳지만 일단 하나님께서 유다까지 내어놓고 나서 출산을 중지시킨 거예요. 왜요? 레아야, 내가 너에게 진짜 알려주고 했던 건 그거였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끝난 거예요. 이제 레아는 자신이 가졌던 장애, 자신이 있는 환경, 그 문제로 이젠 불안해하지 않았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후에도 힘들고 질투하고 짜증도 내요. 그러나 레아라는 자신의 본질이 바뀐 것입니다. 예전에는 어떻게든 내가 라헬을 이겨보려고 했어요. 아예 그냥 결혼도 못하고 그럴 때는 푸념이었죠. 그냥 뭐 나같이 장애 있는 이런 여자는 누가 사랑하겠어? 그랬는데 결혼을 하게 됐으니까 이제 라이벌이잖아요, 내 동생이. 근데 내가 아들을 낳았으니까 내가 더 훨씬 우월했고 내가 더 잘난 것 같은데 내가 라헬보다 훨씬 더 뛰어났겠지라고 애쓰면서 살았는데 그게 본질이 아닌 걸 레아가 안 거예요. 레아가 아들을 낳아서 저주에서 축복받은 여자로 바뀐 것이 아니라 레아는 원래 하나님께서 축복의 딸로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무언가 내 상황이 바뀌었기 때문에 저주에서 축복됐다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은 모두 다 하나님의 축복의 존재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그 의미를 레아가 온전하게 이해했던 거예요. 우리도 이 땅에서요, 여러분 그거 이해하면서 사는 거예요. 아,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어디에 써 있어요? 성경에 써 있어요. 그런데 성경을 안 보니 알 수가 없네. 날 사랑하신 걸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왜요? 난 드라마만 보니까 쟤네 둘은 사랑하네. 근데 난 누가 사랑하지? 내 남편 보니까 그냥 아주 그냥 성질이 막 그냥 진짜 누가 날 사랑하지? 이게 아니라 날 사랑하심, 하나님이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레아를 보면서도 확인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 날 사랑하시는 거구나. 결국 언약의 완성이신 예수님은 여러분 유다의 자손으로 오셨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저주받은 여자인 줄 알았어요. 레아는. 장애 갖고 있는 여자, 무시받고 천대받던 여자. 근데 그 여자를 통해서 약속의 자손이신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하나님을 온전히 의탁했던 레아에게서 그 열매가 나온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상황을 어떻게든 바꾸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노력이 없어 보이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어떤 애씀이나 이런 사람도 없으면 그냥 패배자라는 인식을 씌워버려요. 그리고 그 노력이라는 것은 이제 자본주의와 결탁해서 학력, 재력, 인맥 이런 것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공부하지 않는 사람들은 뭐예요? 패배자예요. 돈 없는 사람들은 뭐예요? 패배자예요. 가난한 동네 사는 사람들은 뭐예요? 패배자예요. 그게 이 세상의 룰이에요. 노력하지 않는 자들, 당신들이 잘못했어. 너희들이 그 상황을 바꾸려고 했어야지. 너희들이 잘못했어. 라고 이 세상은 그래요.
일면 저도 동의했었습니다. 그러나 그러지 못할 상황이 생기는 분도 여러분 있어요. 부모의 그 가난의 그 굴레에서 벗어나려고 여러분 누가 노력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안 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또 여러분 유식하고 부유하면 노력해서 내가 성공했어요. 그럼 내 안에 있어서 이제 불안과 그런 모든 염려가 사라집니까? 자유할 수 있습니까? 그럼 나는 승리자로 살 수 있습니까? 난 노력했으니까? 나는 너랑 달리 노력했으니까 난 승리자야. 그럼 내 안에 불안과 그게 없어야죠. 염려와 불안은 그대로 있어요. 뭐 그렇다고 해서 무식하고 모자란 사람들이 자유한 건 절대 아니지만, 여러분 전교 1등과 전교 꼴등이 고민만 다를 뿐이지 다 불안해요. 재산이 진짜 많은 사람이든 재산이 아예 없는 사람이든 고민만 다를 뿐이지 다 불안합니다. 이 세상은 다 불안해요. 마치 레아가 아들을 통해서 내 권위를 인정받으려고 했던 것처럼 이 세상은 자신의 노력과 자신의 애씀으로 자신이 내어놓은 걸로 가지고 나보다 못한 사람과 비교해서 우월을 얻으려고 해요. 그래야 내 불안이 사라질 것 같아 보이니까. 안 사라진다니까요. 성경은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굳건한 반석 위에 서 있지 않고 모래 위에 서 있으면요, 그 모래가 아무리 단단한다 하더라도 이거 여러분 소용이 없습니다. 태풍 한번 확 불어치잖아요. 내가 야, 이 모래가 얼마나 튼튼한지 알아? 내가 여기서 춤추고 뭘 해도 끄떡 없었는데 아주 태풍 한번 불어보세요. 그 모래가 어떻게 됩니까? 그냥 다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영원한 그 반석 위에 서 있는 사람들은 어때요? 비가 오면, 바람이 불면 내가 쓰러질 수는 있죠. 그죠? 내가 쓰러질 수는 있지만 그 반석이 날아가나요? 뭐 그렇다 우리 또 상상해가지고 뭐 돌이랑 같이 사람이 날아가는 거 이런 상상하지 말고 엄청 큰 반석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반석은 쓸러가지 않습니다. 그 바람으로 인해 난 잠시 넘어질 수 있어요. 난 잠시 쓰러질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반석이 있기 때문에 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겁니다. 모래에서는 어떻게 돼요? 쓸 데가 없는데 네, 여기도 위험하고 여기도 위험하고 조금만 고난이면 계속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레아는 자신의 불안함으로 인해서 결혼도 하지 못할 것이고 내 그 모든 안타까운 상황은 내 장애 때문이겠지? 라고 생각을 하면서 살았을 거예요. 그리고 결혼만 하면 내 어떤 여러 가지 자존감의 문제가 해결될 줄 알았습니다. 근데 결혼됐는데도 자존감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어요. 아들을 낳으면 내 이 불안함이 해결되겠지. 하지만 해결되지 않았어요. 여러분 뭐예요? 계속 모래 위에 서 있으려고 애썼던 거예요. 아들을 하나 더 낳으면, 아들을 하나 더 낳으면, 하나 더 낳으면. 그런 거 여러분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과 자신의 문제가 해결이 되고 나니 하나님을 찬양하게 됐던 거예요. 레아는 하나님이 자신을 붙들고 계신다라는 사실에 신뢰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그 반석 위에 세우셨어요. 그러니까 잠시 쓰러질 수 있어요. 하지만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불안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내가 어떤 문제를 탁월하게 해결할 수 있는 지혜가 있어서나 내 안에 많은 재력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내가 잘 서 있고 내가 기술이 좋고 그래서 내가 불안하지 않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지금 영원한 반석 위에 서 있다라는 믿음이 있어야 불안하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잘 기억하시면서 사셔야 돼요. 그리고 성경은 이야기했습니다. 만약 그런 믿음이 너에게 없니? 그러면 구해라. 그럼 하나님이 주실 거다. 찾아라. 찾아. 그럼 하나님이 주실 거다. 라고 약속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 그 믿음을 나에게 주십시오. 환경을 극복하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을 나에게 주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이 불안과 염려가 넘쳐나는 세상 가운데 진정한 자유자로 평안을 노래하며 고백하며 전하는 자로 세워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우리의 불안과 우리의 염려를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우리 안에 있는 교만함을 하나님 꺾으시고 우리가 주의 십자가만을 바라보며 그 반석 위에 서 있게 해달라는 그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내 상황과 환경에 매몰돼서 괴로워하는 자들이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과 환경에도 내가 빈부에도 처할 줄 알고 풍부에도 처할 줄 알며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내가 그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드리는 우리 평강교회 모든 성도님이 될 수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